세전부터 택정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게 하여 주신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삼으실 뿐만 아니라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것 생각하니 더욱 감사합니다.
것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 은혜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로 말할 수 없는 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너희는 이 세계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아멘. 비밀이 아니라고 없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한심한 선택 괜찮게 어렵게 하라고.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리 참 아름다워야 주님의 세상이 내 손으로 보내야 거야 고운 내가 춘산 좋아하는 여왕이 세상이 내가 어찌 해지우지 소리 기도야 어디더라 어디더라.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잘 가나가는 조금 나야 해고 하하 주의 정의니
이곳은
봐요
이곳은
봐요
이곳은
봐요 주님의 세계라. 차렷 인사.
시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우리 여름이 이삭이 우성이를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예, 이렇게 하고 나오는 그 모습을 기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 아닙니까? 예. 하나님이 아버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만큼 더 큰 자존감이 없습니다. Merci beaucoup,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가 넘치는 나라예요. 참 지금까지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따뜻한 말이 담겨 있어요. 감사합니다라는 말 안에 너그러움이 담겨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라는 말 안에 여유가 담겨 있잖아요. 감사합니다라는 말에 용서가 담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 안에 꿈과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할 때 감사는 생명력을 가지고 움직이게 하는 나왔으니까 감사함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예? 불평에는 따뜻함이 없어요. 불평하게 되면. 예? 불평하는 너그러움이 없어요. 불평에는 여유가 없어요. 불평에는 용서가 없어요. 불평에는 꿈과 비전이 없습니다. 소서. 그냥 이 현장에 들어가서 손을 들고서 하나님 기도해보세요. 찬송해보세요. 그냥 그 성령의 임재가 엄습하는 거예요. 아, 그냥 그 넓은 그냥 그 우리 가나안 그 땅에 가서 주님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작지만은 이곳에서 한 모퉁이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좋은 과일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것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 뭐 쌀, 콩 뭐 다 있어요. 하나님, 정말 이 척박한 곳에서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청한 목소리를 주시죠. 우리에게 담대한 용기를 주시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죠. 말씀이 나를 사로잡게 되죠. 새벽마다 하나님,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민족이 하나님 새로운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민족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하나님, 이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얼마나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이 끊임없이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사탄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항상 낙심하라. 예? 쉬지 말고 원망해라. 범사에 불평해라. 이것이 바로 사탄의 뜻이니라. 사탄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와 은사요 축복과 감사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인생은 넉넉하지 않았잖아요. 그러한 가운데도 연보를, 돈을, 오늘 지금 돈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 돈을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보내라는 거예요. 그 보낸, 그 실천한 너희 교회가 참 훌륭하다는 거예요. 인색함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교회들이 데살로니가, 골로새 교회, 그 모든 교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 그래? 야, 우리도 보내야지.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 그냥 지난번에 오신 목사님 그래요. 아유, 목사님, 아유, 이렇게 그냥 혈색이 좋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그 혈색이 환해질 줄 믿습니다. 예. 두 번째, 교회와 이웃을 섬기면서 봉사할 수 있는 것은 감사뿐이죠. 예. 하나님이 어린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이렇게 가르치는 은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대로 마음껏 이렇게 찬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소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 구석을 아버지 하나님 청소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 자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주고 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전하니까 받는 사람들이 감사해지는 거예요. 예, 슬픔과 고통을 당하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 중보하겠습니다. 감당할 때 감사는 우리를 생명력 있게 이끌어 주는 것이죠. 예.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을 사랑한 것 인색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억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인색함이라 억지로 함이 아니라 하나님은 즐겁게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두렵고 억지로 하지 말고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 인생을 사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평생 감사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어요. 아침에 감사로 눈을 뜨면 그 생활은 맑음. 감사의 햇살이 불평의 구름에 가려지면 그 생활은 흐림. 그리고 그 불평이 연속되면 그 생활은 장마. 예, 맑음, 흐림, 장마. 여러분, 불평의 장마를 너무 오랫동안 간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장마는 기다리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불평의 장마는 결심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통과! 패스하면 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불평과 원망과 분노를 내쫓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내쫓기를 결단하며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가슴에 쌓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생명의 축복을 마음껏 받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우리 589장 부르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며 이 세상을 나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로 다짐하며 이 세상을 나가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경외하고자 이 자리에 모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것이 없어 애태우는 자들이 많이 있고.
아멘.